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돈까스, 만들기가 쉽지는 않지만 많이 만들어 냉동 보관해 놓으면 이보다 더 든든한 건 없지요. 재료 소개부터 먼저 하겠습니다. 우유 500ml, 달걀 5개, 후춧가루 약간, 소금 약간, 밀가루 2스푼, 빵가루 1kg, 등심 1.5kg이 필요합니다. 우유에 달걀을 넣어주시고 밀가루를 체에 걸러 넣어주세요. 거품기로 잘 섞어 반죽물을 준비해주세요. 정육점에 가서 돈가스용 고기 주세요 하면 이렇게 칼집 내서 주신답니다. 조금 더 저렴하게 하시려면 식자재 마트에 가서 등심 덩어리 고기를 사와 직접 썰어 칼집 내주시면 되는데요. 저렴하기는 하나 손이 많이 가서 귀찮은 건 사실이에요. 고기에 밑간을 할 수 있게 쟁반에 한 장씩 한 장씩 펼쳐주세요. 펼쳐진 고기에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주시면 돼요. 밑간된 고기를 반죽물에 담그고 빵가루 위에 올린 뒤 빵가루 이불을 덮어 꾹꾹 눌러주세요. 다 만든 돈가스는 꼭 비닐을 사이에 끼워 싸 보관해주세요.
그래야 냉동해 놓은 돈가스도 비닐만 들어올리면 쉽게 떼어내진답니다. 대량으로 만들어 놓기 힘들지만 한번 만들어 놓으면 냉동실이 든든해지죠. 삼시세끼 반찬 다 해먹여야 하는 요즘 냉장고 든든하게 채워 보관해보세요.